따라서입니다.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보라. <clears throat> 오늘은 우리의 관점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현대인들은 빠른 속도 그리고 삶에 보여지는 것들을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성공했냐? 성과가 보이느냐? 어떠한 결과가 어떻게 나타났느냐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나타난 것이 중요합니다. 물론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어떠한 목표를 달성하는 것, 내가 성취하는 것, 무엇인가 얻은 것 굉장히 중요하고 우리 일상의 삶에 정말 소중한 것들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한 가지 더 요구합니다. 너희들이 나타나고 보여지고 외적으로 나타난 그러한 목표와 그리고 결과물, 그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보이지 않는 것이라는 겁니다. 너희들 삶에 지금 보여지진 않지만, 너희들의 삶에 지금 나타나진 않았지만, 그러나 분명하게 너희들이 귀중히 여겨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보이지 않는 그것이 있다. 그것을 너희들이 놓쳐서는 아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18절 말씀에 이와 같이 말씀했죠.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눈에 보이는 거 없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또 시간이 지나면 없어지는 것입니다. 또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 영원히 가지고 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너희들이 지금 내가 말하려고 하는 보이지 않는 것들은 그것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당장에 어떠한 결과가 없는 것 같을지라도 그것은 영원한 것이고 하나님 앞에 남는 것이고 정말 소중한 것이기 때문에 믿음의 사람들아, 너희들은 보이는 것만을 위해서 살지 말고 보이지 않는 것을 위해서 분명한 목적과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정말 우리의 믿음의 관점을 다시 한번 바꾸는 귀한 시간 되길 예수님을 축원합니다. 첫째는 겉사람은 낡아지지만 속사람은 날로 날로 새로워진다라고 오늘 말씀했어요. 그래서 16절 말씀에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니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 했어요. 여기서 겉사람이 무엇입니까? 내 육신입니다. 우리의 겉모습입니다. 또 좀 더 확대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외적인 조건들, 그리고 지위, 그리고 물질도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속사람이라는 것은 내 내면, 내 영혼, 하나님과 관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의 겉사람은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이나 그리고 권력이 물론 오래 갈 수도 있지만 쉽게 지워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당장 육체만 생각해도 우리가 시간이 지나면 내 육신은 점점 더 쇠해지는 것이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는 나이가 들면 병들 수 있고 나이가 들면 우리의 모습이 조금 초라해질 수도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는 속사람은 나이가 들어도 내가 시간이 지나도 날로 날로 새로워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오늘의 가장 핵심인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겉사람은 시간이 지나서 내 얼굴 모양도 그리고 내 삶도 내 힘도 연약해졌지만 내 안에 있는 하나님과 관계는 내 속사람은 더욱더 내 영혼이 더 강해지고 믿음도 성숙해지고 날로 날로 새로워져서 하나님 안에서 영적으로 더 강해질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말씀 가운데 있고 예배 가운데 있고 우리의 삶에 주님 앞에 서 있으면 어느 날 우리의 겉사람은 비록 쇠약해질지라도 하나님 보실 때는 우리는 강한 용사와 같고 하나님 보실 때 큰 그릇이고 하나님 앞에 더 단단하고 믿음 가운데 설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바울이 현실에 닥쳐진 어려움 속에서 낙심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 그는 자신의 삶 가운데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낙심치 않았습니까? 그것은 겉사람 쇠약하지만 내가 믿음의 눈으로 보니까 내 내면은, 내 믿음은, 내 영혼은 더욱더 강해지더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외적인 것을 보고 판단합니다. 힘이 있느냐? 권력이 있느냐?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런데 하나님 관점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바로 사도 바울이 여기서 힘있게 말할 수 있는 것은 내가 정말 날로 새로워진다고 이야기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내면을 보시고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내 영혼을 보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비록 나이가 들고 그리고 세월이 지나서 우리가 쇠약해질지라도 중요한 것은 하나님 내 내면에 하나님 관계가 더 깊어지고 말씀과 기도 가운데 믿음이 더 장성하고 성장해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 거하는 것을 지금 바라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와 같이 질문해야 됩니다. 내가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나는 무엇에 더 관심을 갖고 무엇을 더 살찌게 하고 있냐는 것입니다. 나는 겉사람을 매일 가꾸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 아침에 외모를 가꾸고 거울 보듯이, 그리고 또한 우리 겉사람을 자꾸 가꾸지만 그러나 나는 내 내면을 바라보면서 말씀의 거울 앞에, 기도의 거울 앞에 내 내면을 보고 있습니까? 내가 영적 상태는 어떤가? 하나님 앞에 나는 어떤 모습인가? 이걸 보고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늘 항상 우리의 속사람을, 우리의 내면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그러면 왜 내적인 것이 중요한 겁니다. 우리의 믿음이 왜 중요합니까? 그것은요, 환난은 지나가고 영광만이 남는다는 겁니다. 오늘 17절 읽어볼까요? 17절. 자, 시작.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가 이루게 함이니. 아멘. 자, 여기서 보면요, 우리의 고난이 잠깐이라 하겠어요.
그렇죠. 또 고난은 지극히 가벼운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고난이 가볍습니까? 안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삶 가운데 당한 고난이 가벼웠습니까? 안 그렇습니다. 수없이 많은 핍박도 어려움도 그리고 죽음의 고비도 있었습니다. 이걸 가장 잘 나타내는 것이 고린도후서 11장의 말씀입니다. 23절 27절에 그는 투옥을 당했습니다. 매맞음을 당해서 40의 가만 하나 가만 배 죽도록 맞았다는 겁니다. 세 번이나 맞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거의 다 죽어서 성 밖에 정말 버림받았습니다. 죽음의 위협도 있었습니다. 때로는 바닷가에서 그가 정말 바다를 항해하다가 바로 이 바다에서 죽음을 위협도 있었어요. 수없이 많은 고난이 있었다는 거예요. 때로는 굶주리고 사람에게 배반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조롱과 멸시를 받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말할 수 없는 고난과 그리고 또한 역경의 삶이 그의 사역의 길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것은 사도 바울이 그토록 어려웠던 자신의 사역의 길을 잠시 고난이라고 했어요. 이것은 가벼운 것이라 하겠습니까? 그렇죠. 내가 당했던 고난, 우리가 볼 때는 정말 죽을 고비를 넘기고 또 죽도록 매를 맞고 거의 죽어서 밖에 버림받고 그의 삶 가운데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것을 뭐라고 합니까? 이거 잠시 온 것이다. 나 이거 가벼운 것이라고 했어요. 왜 그렇습니까? 사도 바울은요, 고난 자체보다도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의 지극히 크고 영화로운 영광을 만들어 가고 있는 것을 보았다는 겁니다. 내가 지금 고난 속에 있지만 그러나 이 고난의 이 순간에 하나님은 나를 좀 다듬고 있습니다. 나를 더 큰 그릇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나에게 하나님 함께 하셔서 이 순간도 나와 함께 하셔서 나를 하나님께서 빚어 만들고 있습니다. 함께 있습니다. 이 사실을 알았다는 겁니다. 로마서 8장 18절에 뭐냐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뭘 봤습니까? 고난 이 순간에 하나님 영광을 봤어요. 고난받는 순간에 스데반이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를 보았듯이 그는 눈을 들어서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보았어요. 이 고난 가운데도 그를 단련시키는 하나님, 그와 함께 하신 하나님, 지금도 주님이 함께 계시고 같이 계심을 믿었습니다. 사랑 여러분, 이 말씀의 중요한 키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고난당할 때 하나님 믿음 안에 있냐 그겁니다. 내가 고난의 순간에, 역경의 순간에 내가 믿음을 놓아버렸습니까? 하나님을 지금 원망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 순간에 주님에게 더 매달리고 주님께 더 기도하고 주님의 뜻을 묻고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서 있냐 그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바로 지금의 고난이 장차 나에게 당할, 나에게 닥치는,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라고 했어요. 그건 무엇입니까? 하나님 손 안에 붙들림 받으면 우리의 고난과 역경은 결코 낭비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고난과 역경이 있을 때 원망하고 좌절하고 하나님 품에 떠나면 그것은 나에게 허비하는 시간이고 그것은 실패의 시간입니다. 그런데 내가 고난과 역경이 있을 때 하나님 부여잡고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그건 낭비가 아니라는 겁니다. 로마서 5장 4절에 이렇게 말씀했어요. 읽어볼까요? 시작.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니라. 참으라는 겁니다. 연단 가운데 너희들이 서 있으면, 참으면 바로 연단 받는 소망을 주신다는 거예요. 로마서 8장 28절. 자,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겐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우리는 안다는 하나님 사랑과 믿음 가운데 있는 자, 나중에 지나가는 모든 것을 합력해서 슬픈 것도 어려운 것도 기쁜 것도 나중에 선을 이루십니다. 결론을 주님께서 아름답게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서 1장 2절로 4절에 보면요, 읽어볼까요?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낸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 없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너희 믿음의 사람들아, 너희들이 시련을 당하면, 고난이 닥치면 기뻐하라겠어요. 왜 그렇습니까? 이 고난과 역경을 통해서 우리를 부족함이 없도록 자꾸 우리를 갖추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을 온전하게 세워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더 큰 그릇으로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 중요한 키가 어디 있습니까? 고난 자체만 보지 말고 그 순간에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 가운데 고난의 순간에 서 있으면 하나님 우리를 다듬어서 주님의 그릇으로 이루실 줄 믿습니다. 고난 중에 하나님 보라는 거예요. 우리가 요셉의 삶을 보면 요셉은 어린 시절에 꿈이 많았잖아요. 그리고 사랑받았습니다. 그런데 형들의 질투 때문에 그는 결국은 죽을 뻔하다가 종으로 팔려갑니다. 여러분, 종살이를 시작합니다. 그의 삶이 낯설고 힘들었지만 열심히 믿음 가운데 충성해서 인정받을 만하니까 보디발의 아내의 음모 때문에 그는 감옥에 갇힙니다. 여러분, 감옥에 가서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서서 정말 신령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꿈을 해먹어줘서 이제는 자신이 구출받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살아났던 관원정은 가서 잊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는 시간이 지납니다. 약 2년 동안.
그렇죠. 이 고난의 시간이 바로 요셉의 삶은 13년의 삶입니다. 17살부터 시작해서 그의 삶의 30이 되기까지 13년 동안 그는 고난과 역경 속에 있었습니다. 수없이 많은 고난 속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고난 끝에 그가 마지막 차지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애굽의 총리를 세워주셨습니다. 그렇죠. 고난이 지나고 나니까 총리를 세워주십니다. 그러면 그의 삶의 그 고난의 기간에 그는 어떻게 살았습니까? 그래도 신실하게 주님 바라본 겁니다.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어떤 순간에도 주님을 바라보면서 믿음 가운데 늘 신령한 가운데 서 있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믿음으로 있은 결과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의 그릇을 넓히시고 그를 준비시켜서 애굽의 총리로, 그리고 그 근동을 다스릴 수 있는 통치자로 삼으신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우리의 고난은 결코 낭비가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주님 안에 있으면, 내가 믿음 안에 있으면 고난의 순간에 우리가 주님을 부여잡고 주님께 믿음으로 바라보고 있으면 우리는 고난은 결코 낭비가 아닌 겁니다. 어느 조각가가 열심히 대리석을 깨고 있습니다. 망치질할 때는 어수선합니다. 돌도 튀고 먼지도 날립니다. 그리고 그 주변이 엉망입니다. 그런데 다 조각하고 나서 이제는 물로 씻기고 다듬기 시작하면요, 아름다운 조각상이 나타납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내 인생을 주님이 다듬으실 때, 내 인생을 가를 때, 내 인생을 아름답게 조각할 때 때로는 고난도 있고 역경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고난과 역경 속에서 주님 바라보면 내가 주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를 잃어버리지 않고 하나님 앞에 서 있으면 우리의 고난은 결코 낭비가 아님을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 번째 어떻게 합니까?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을 바라보고 살아야 된다. 고린도서 4장 18절에 이렇게 말씀해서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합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반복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너희들 자꾸 비교해 보라는 겁니다. 너희들이 보이는 것만 위해서 살지 말고 보이지 않는 것을 더 추구하라. 이것이 주님 말씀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보이는 것은 잠깐이지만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영원히 남을 수 있는 것, 하나님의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보장하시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에 너희들이 관심을 갖고 있을 때 하나님 축복하신다는 거예요. 여기서 주목하라고 하는 말씀이죠. 주목은 무엇입니까? 내 시선을 고정한다는 겁니다. 내 시선을 집중해 보는 겁니다. 우리가 시선을 집중한다는 거 무엇입니까? 다른 거 안 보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것 봤어요. 그런데 더 그걸 유심히 보는 겁니다. 더 거기에 주목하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일상의 삶을 놓칠 수가 없습니다. 내 직장도 놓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가정도 돌봐야 됩니다. 그런데 너희들이 그런 일상의 삶 가운데 더 주목해 봐야 될 것이 있다. 그것이 무엇이냐? 영적인 것이라.
보이지 않는 거에 대해서 너희가 의식하고 생각을 하는 것, 주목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네가 의식적으로 그걸 자꾸 바라보라는 겁니다. 네 삶 가운데 그것을 자꾸만 붙들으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서 보이는 것은 잠깐이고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다겠죠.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서 보이지 않는 것들 영원하다고 하면 보이는 것 잠깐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이 더 본질적인 것이 무엇입니까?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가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우리가 요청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너희들의 삶의 관점을 좀 전환하라는 겁니다. 그렇죠. 눈앞에 현실만 보지 말고 당장 벌어지는 문제들만 보고 살지 말고 너희들이 자꾸 의식적으로 내가 영적인 것을, 내 믿음을 돌아보고 하늘에서 하나님 앞에 상급받을 걸 준비하고 그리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자꾸 의식하라는 겁니다. 따라습니다. 주여, 영적인 것을 의식하게 하소서. 영적인 것을 내가 의식해야 됩니다. 자연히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주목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서 있는지 주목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영원한 것을 바라보며 살 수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첫째는 매일의 삶 속에서 속사람을 가꾸는 시간을 가져요. 따라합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속사람을 가꾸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우리가 매일 아침 일어나면 여러분 세수하잖아요. 머리도 손질하잖아요. 그리고 또 화장대에 앉아서 여자분들은 화장도 합니다. 옷도 잘 갈아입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매일매일 우리의 영혼을 지금 바라보고 있습니까? 내 속사람을 내가 지금 여러 가지를 살펴보고 있습니까? 내 영혼은, 내 믿음은 혹시 방치하고 있지는 않냐 그겁니다. 그렇죠. 내 겉사람은 지나고 나면은 쇠약해집니다. 그래서 여기 권사님들, 장로님들 계신데 젊은 시절에는 참 예쁘고 팽팽했는데 <laughs> 연세가 드시니까 조금 그것이 사그러졌어요. 시들시들해져. 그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정말 우리 영혼에 대해서 내가 지금 보이냐? 그렇죠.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로 내 속사람은 나날이 새로워진다고 했어요. 나날이 새로워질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나날이 내 영혼이 더 새롭고 더 힘이 있을 수가 있어요. 무엇입니까? 영적으로 점검해야 될 네 가지가, 첫째는 뭐냐? 말씀 가운데 있으라는 겁니다. 우리는 말씀은 뭐예요? 양식이라 하잖아요. 우리가 한 끼도 먹지 않으면요, 한 끼를 먹지 않으면 힘이 없습니다. 그렇듯이 영혼의 양식을 먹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공동체 성경 읽기 했어요. 이게 뭐예요? 영혼에 지금 내 양식을 먹는 거예요.
새벽 예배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잘 하시는 겁니다. 제가 새벽 예배는 전날 했던 공동체 성경 읽기를 다시 거기에서 해요. 말씀을 전합니다. 그래서 정말 열심히 잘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 우리가 그와 같이 하나님 말씀을 매일매일 공급받고 은혜 받고 있느냐, 주일에 와서 또. 두 번째는요, 기도하고 있냐고 합니다. 여러분, 기도는 뭐라고? 호흡이라고 합니다. 우리의 숨을 잠시도 쉬지 않으면 숨이 막혀서 나중에는 죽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대화하지 않으면 내 영혼이 숨을 쉬지 못해요. 갈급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과 늘 대화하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새벽 예배, 우리 교회 예배 드리는 인원이 요즘 60명 정도 나와요. 전에 코로나 끝나고 나서 40명 나왔어요. 근데 요 근래 그래도 한 1년 사이에 한 20명은 늘어서 다행입니다. 근데 전에 몇 명 모였냐? 80명 모였어요. 제가 생각할 때는 100명을 넘어서야 우리 교회 정상입니다. 지금 대예배 참석해 보면 정상이에요. 물론 제가 새벽에 보면요, 새벽 예배 60명 나왔는데 유튜브는 45명에서 한 60명까지 봅니다. 많이 보면. 그 현장에 똑같이 예배 드릴 때 검색해 보면요, 한 60명, 45명에서 60명까지 보여요. 목사님, 그래도 100명 넘자 위로가 되긴 해요. 유튜브까지. <laughs> 그래도 여러분, 새벽 예배 많이 나와서 기도합시다. 할렐루야. 매일매일 기도하자. 내가 하루에 30분이라도 기도해야지. 내가 적어도 1시간은 기도해야지. 그래서 30분은 내가 한 순간에 내가 꿇어 엎드려서 30분 아닙니다. 그냥 아침에 기도한, 점심에 기도하든 밥 먹을 때 기도하든 다 합쳐서 30분이라도 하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내가 1시간이라도 기도해 보려고 노력. 기도는 왜 호흡입니다. 하나님과 대화의 시간에 이 호흡이 있어야 내 영혼이 숨을 쉴 수 있는 거예요. 세 번째는 무엇인가? 예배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죠. 이 시간 여러분 예배의 자리에 나왔을 때 하나님 두 눈동자를 통해서 우리를 좀 보고 계심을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도 항상 어느 곳에 갈지라도 가장 먼저 예배부터 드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그들이 첫 번째 늘 항상 하나님 앞에 예배 먼저 드렸습니다. 왜? 하나님 예배를 가장 기뻐하시고 예배 가운데 임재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심방 예배합니다. 심방 왜 해요? 목사님 맞이하는 거요? 밥 사드리려고 하는 겁니까? 아니요. 말씀이 임하는 시간이에요. 하나님 말씀이 우리 가정에 오는 시간이에요.
그렇죠. 그곳에서 바로 예배를 통해 하나님 임재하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정 가운데 머무는 것입니다. 내가 예배를 드리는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고 이 예배 가운데 임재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임재하심, 역사하심, 말씀에 임하시는 은혜, 예배입니다. 예배가 소중합니다. 예배를 소중히 여겨야 됩니다. 네 번째는 무엇입니까? 회개와 성찰입니다. 하나님 임재하시면 죄가 있으면 우리 가운데 오지 못합니다. 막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를 주님께 참회하고 나날이 늘 고백하고 내 자신을 돌이켜서 봐야 됩니다. 말씀, 기도, 예배, 회개와 성찰. 늘 이 삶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속사람을 매일매일 내가 세수하는 것이고 가꾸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고난 중에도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우리가 예상치 못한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남들한테 하지 못하는, 말할 수 없는 우리 어려움들이 다 가정마다 있어요. 하나님께만 고백할 수 없는 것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아픔과 그런 어려움들이 나에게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그런 질문을 할 수도 있어요. 하나님, 내 기도를 정말 들어주셨나요? 왜 이런 고난 주십니까? 정말 사랑하십니까? 이와 같이 반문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이때 그 말씀을 했어요. 고린도후서 4장 17절 말씀에, 자 시작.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가 이루게 함이니. 여기서 잠시라는 것은 환난이라는 겁니다. 너희들이 잠시 고난을 당할 수 있고, 잠깐 어려움을 당할 수 있고, 잠시 역경에 있을 수가 있고, 잠시 응답되지 않은 것 같을 수 있지만 장차 하나님 주실 영원한 중한 것, 이것은 더 크다는 겁니다. 지금 주시는 가벼운 고난, 이것을 가볍다 하겠습니다. 경한 것이라 하겠습니다. 그런데 장차 주실 하나님 약속, 이루실 축복들, 하나님께서 영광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은 중요한 것이고 더 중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역경과 고난이 있을 때 하나님 보고 믿음으로 하나님 보고 나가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난과 역경이 있을 때 하나님 왜 이런 고난이 라고 반문하면 안 돼요. 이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이 고난을 통해서 무엇을 이루시려거나, 하나님은 내게 이 고난을 주시고 역경을 줬는데 이걸 통해서 나를 어떻게 다듬으시려거나, 우리의 삶을 어떻게 이끄시려거나, 그렇죠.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내 삶에 주님의 역사하심과 주님이 함께하심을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금 우리의 고난 속에 하나님이 침묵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침묵은 부재가 아닙니다. 지금도 역사하시는 내적인 하나님 역사가 있음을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순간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성숙해 주시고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의 것을 넓혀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원한 가치를 위해서 내 자신의 보이는 것을 내려놓을 수 있는 결단과 용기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죠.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그것은 가벼운 것이고 중한 것이고 이것은 바로 없어질 것이고 영원하다겠어요. 그리고 우리가 선택하라는 것, 무엇을? 너희들이 더 중요한 것을 선택해서 그 믿음 가운데 살아가라는 거죠. 너희들의 시간도, 너희들의 에너지도, 너희들의 달란트도, 너희들의 재능도 영원히 남을 수 있는 것을 위해서 더 헌신해 보라는 거예요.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그렇죠. 땅에 있는 것을 많이 투자하고 삽니다. 또 열심히 일하긴 하는데 좀 하나님과 동떨어진 곳에서 열심히 해요. 제가 볼 때는 좀 교회에서 좀 와서 또 주님 위해서 좀 했으면 좋겠는데 이런 미련이 들 때가 있어요. 우리가 지금 어디에 우리의 시간도 우리의 에너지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정말 달란트도 활용해야 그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늘의 창고에 보화를 쌓는 것은 이 땅의 계산기로는 이해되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하늘의 눈에서는 가장 이익이 되는 것이 하나님을 위해 쌓는 거예요. 마태복음 6장 20절 볼까요? 자, 시작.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정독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적질도 못하느니라. 아멘. 한 부자가 있었습니다. 죽어서 천국으로 갔다는 겁니다. 자신은 세상을 살 때 큰 집에서 살았어요. 그리고 좋은 일도 세상에서 많이 한다고 사회생활하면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신은 하나님 앞에 가면 자기에게 좋은 집이 예비될 줄 알았어요. 근데 천국에서 보니까 자기 집이 아주 작고 초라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물었어요. 하나님, 왜 내 집이 이렇게 초라하고 작습니까? 라고 물었더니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했어요. 내가 사용한 자재는, 네 집을 짓는 사용한 자재는 네가 땅에서 나를 위해서 보내준 것들이라는 거예요. 이 부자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땅에서 하나님께 자재들을 다 보내줬어요. 그걸 받아서 집을 지었다는 겁니다. 너는 대부분 너 자신을 위해서 살았지 하늘 창고에는 별로 쌓은 것이 없단다.
우리가 지금 하늘 창고에 하나님 앞에 지금 어떠한 집을 짓고 있습니까? 나만을 위해서 하고 있습니까? 내 만족을 위해서, 내 기쁨을 위해서, 땅에 있는 것만을 위해서 삽니까? 아니면 그 바쁜 시간 중에서도 하늘의 집을 쌓기 위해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을 위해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살아갑니까? 여러분, 여러분 삶 가운데 주님을 위해서 시간도, 물질도, 여러분의 에너지도, 여러분의 재능도 정말 최선을 다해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하늘의 보화를 쌓는 삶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